첫 번째로 먼저 오늘 세 강의가 있는데요. 첫 번째 강의는 울산 국가산단 공해와 암 발생이 얼마나 심각한지 이영호 야음근린공원 대책위원장님이 나오셔서 강의를 해 주시겠습니다. 이영호 대책위원장님 앞으로 나와주십시오.
네, 반갑습니다. 야음지구 주민대책위원장 이영호라고 합니다. 그동안 한 3년 넘게 제가 경험하고 조사했던 부분을 여러분들과 공유하고자 합니다. 일단 진행해 보겠습니다. 좀 부족하더라도 좀 어렵게 봐주시기 바랍니다. 자, 울산에 암 발생률이 1위라고 여러분들 다 알고 계실 겁니다. 근데 왜 울산에 암이 1위입니까? 울산이 뭐가 틀립니까? 다른 도시하고 틀리는 점이 뭘까요? 뭔데 이렇게 평균보다 남자 1.61배, 여자 1.33배가 높을까요? 암뿐만이 아닙니다. 여기 보시면 온갖 성인병이 다른 지역보다 평균보다 훨씬 높습니다. 왜 울산은 이럴까요? 세계보건기구에서 발암물질에 대해서 종류를 나눠 놨는 게 1군, 2A군, 2B군입니다. 그 중에서 1군 발암물질은 암을 일으키는 것이 확인된 물질입니다. 이게 120여 종인데 그 중에서 우리 생활에 10가지 정도가 친숙한 물질들입니다. 자외선, 방사선, 병원에 가면 엑스레이나 햇볕, 그리고 벤젠, 벤조피렌 여러 가지들이 있습니다. 이 중에서 빨간 부분이 유해화학물질이라는 것입니다. 이러한 부분이 암을 일으키는 근본적인 원인이 되고 있습니다. 이것은 국가안전보건공단에서 유해화학물질 260가지를 시험을 했습니다. 어떤 시험을 했냐 하면은 화학물질이 DNA, 우리 몸의 DNA 염색체에 손상을 주어서 형태적 변화나 기능적 이상을 일으키는 것을 시험을 한 자료입니다. 이거는 홈페이지에 들어가면 여러분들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글자가 작아서 잘 안 보이시죠? 확대해 보겠습니다. 자, 실험용 쥐를 이용을 해서 흡입 내지는 미스트, 그러니까 어떤 아주 작은 입자식으로 호흡하게 만들었습니다. 하루 4시간 사망에 이르기까지 1리터에 0.28mg을 했는데 3마리, 3마리가 죽었다는 것입니다. 1mg이라 하는 것은 우리가 1kg가 1000g이고요. 밀리그램은 100만 밀리그램입니다. 그 1mg도 안 되는 0.28mg으로 이렇게 유해한 상황을 일으킨다는 것입니다. 자, 과연 울산에는 다른 도시와 뭐가 틀려서 이러한 암 발생률이 높을까요? 보시면은 지도상으로는 뭐 특별한 건 없습니다. 자, 이것은 제가 이번 4월 달에 염포 전망대에 올라가서 이 태화강 쪽을 찍은 것입니다. 잘 안 보이시지만 요게 현대문화, 이쪽이 세양총구 쪽이 되겠네요. 이 위쪽에 뿌옇게 이렇게 자리 잡고 있는 게 있습니다. 이게 구름이겠습니까? 아닙니다. 이게 화학단지에서 넘어오는 미세먼지 유해 화학물질입니다. 조금 확대해 보겠습니다. 자, 잘 보이십니까? 네. 이렇다는 겁니다. 자, 요 조금 더 확대해 봤고요. 자, 그래서 동구 쪽으로 한번 찍어봤습니다. 동구 쪽으로 찍어보니까 아주 맑습니다. 네. 이런 현상을 사진으로 찍었고요. 이거는 4월 달에 야음 장생포 동사무소에서 하늘에 구름이 하도 시커멓길래 이상해서 제가 찍었습니다. 여기 보면은 이쪽 굴뚝에서 이렇게 연기가 올라와서 이렇게 구름을 형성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평상시에 울산에서 이상하다, 왜 구름이 저렇게 시커멀까 하던 것들이 이 공단에서 이렇게 나오고 있는 것들입니다. 자, 여실하게 보여지고 있죠. 이쪽에도 나오고 이쪽에도 나오고 조금 확대했습니다. 아주 난리도 아닙니다. 네. 자, 그 다음 날입니다. 아주 쾌청합니다. 여러분들 울산 시민들은 다 아실 겁니다. 토요일 주말이나 비 오는 날, 그때 유독 뿜어댑니다. 공단 쪽에서.
깨끗합니다. 자, 이렇게 우리는 울산이 해안도시이기 때문에 이 국가산업단지가 이렇게 해안 쪽에서 이 포위를 하고 있습니다. 이 시내 쪽을. 해안도시이기 때문에 당연하게 해안풍, 남동풍이 주로 붑니다. 근데 이렇게 포위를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자, 다른 화학단지, 우리나라의 3대 화학단지를 한번 보겠습니다. 요건 온산국가산업단지고요. 이 온산국가산업단지와 이 국가산업단지가 합쳐서 이렇게 울산을 포위해서 이렇게 남동풍을 타고 이렇게 들어오는 것입니다. 참고로 이 지역은 대기보전특별지역이라고 해서 전국에서 울산하고 여수만 지정이 되어 있습니다. 아주 이 대기가 안 좋다는 부분을 이 법으로도 그렇게 명시를 하고 있습니다. 자, 대기보전특별지역은 환경부 장관이 지정을 하면서 환경오염, 환경훼손이 현저하거나 환경 기준을 자주 초과하는 지역을 지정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똑같이 악취관리지역입니다. 악취관리지역은 광역시장이 지정을 하고 있습니다. 자, 악취관리지역 같은 경우도 이렇게 울산이 1위에 랭크되어 있습니다. 조금 확대를 하겠습니다. 자, 3대 석유화학단지 울산, 전남 여수, 서산, 대산. 울산이 여수의 2배 면적을 차지하고 있고 서산, 대산화학단지의 7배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자, 대산과는 이렇게 서산시와 22km가 떨어져 있습니다. 화학단지와. 그리고 중간에 해발 300m 이상 산들이 중간에 위치해가지고 있습니다. 자, 여수 같은 경우도 이렇게 화학단지와 시내와 2.2km, 3.2km 이상 이렇게 떨어져 있고 중간에 산들이 또 이렇게 위치하고 있습니다. 울산 남동풍이 불면서도 이렇게 호위를 하고 있는데도 화학단지와 야음공원 사이는 240m 떨어져 있습니다. 이 서남동, 서남초등 쪽에는 66m 떨어져 있습니다. 남동풍이 이런 식으로 부는데 이거밖에 안 떨어져 있는 거죠. 근데 국토부 LH 울산시가 야음공원, 그나마 33m 정도 안 되는 이 야음공원을 없애가지고 여기에다 아파트를 지으려고 했다는 것입니다. 제정신입니까? 미치지 않고서야?
자, 유해화학물질 중에서도 가장 위험한 게 사고 대비 물질입니다. 유해화학물질도 위험한데 사고 대비 물질은 더 위험하다는 겁니다. 그게 99가지가 있고 이 화학사고, 급성, 독성, 폭발성 이런 아주 최악의 물질이라는 건데, 이러한 부분을 울산에는 이렇게 취급하는 회사가 울산에 119개, 남구에 68개, 온산에 45개입니다. 근데 이 시내 야음공원과 안전거리가 미확보된 게 74개입니다. 이렇게 빨갛게 표시되어 있습니다. 그 중에서 이제 방호활동거리라는 게 나오는데, 이 방호활동거리는 한마디로 안전거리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사고가 발생할 때 안전거리를 얘기하는 겁니다. 자, 여기에 이제 이게 보면은 환경부 화학물질원 소방방재청의 핸드북입니다. 핸드북 자료에 방호활동거리가 이렇게 소개되어 있습니다. 예, 안전거리라고 나와 있고, 누출이 일어난 지점으로부터 보호조치가 수행되어야 하는 거리. 만약에 이곳에서 유출이 됐다면은 이러한 부분이 방호활동거리, 안전거리라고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자, 황산의 경우를 화학물질 정보 시스템에서 한번 확인해 봤습니다. 자, 황산의 경우에는 이 화학물질, 유해 화학물질들이 위험한 게 뭐냐 하면은 무색, 무취라는 겁니다. 우리가 알 수 없다는 겁니다. 색깔도 없고 냄새도 안 납니다. 자, 이러한 어떤 화학물질들의 용도, 위험들을 이렇게 홈페이지, 정부 홈페이지 들어가면 다 확인할 수 있습니다. 유출 시 방호활동거리, 황산, 풍화 방향 5.7km 나와 있습니다. 흄이라 하는 게 아주 그 이온화 상태, 아주 극소 미립자 상태로 바람 방향으로 거리가 이 정도 확보돼야지 안전하다는 것입니다. 자, SNF 코리아 태화강역 옆에 공장이 있는데요. 그곳에서 황산을 취급하고 있습니다. 황산, 아크릴로니트릴 이렇게 네 가지 사고 대비 물질을 취급하고 있는데 황산 5.7km를 반경으로 한번 꺼봤습니다. 거의 울산시 전역이 다 포함이 됩니다. 자, 한화케미칼에서는 염소라는 사고 대비 물질을 취급하고 있는데요. 염소는 방어활동거리가 안전거리가 11km입니다. 울산 전역뿐만이 아니라 동구 이쪽까지 다 포함이 됩니다. 한마디로 염소가 사고로 인해 가지고 확산이 됐을 때는 울산 시민 전체가 위험하다는 것입니다.
자, 이런 거를 지금 울산의 도시계획은 이걸 도시계획이라고 하고 있습니다. 네. 이 정부에서는 이 사고 대비 물질에 대해서 이런 안내지도, 대피, 사고가 났을 때 안내지도를 이렇게 홈페이지에 게시해 놨습니다. 자, 이게 공장에 파란 게 공장, 사고 대비 물질 공장이고요. 그 빨간 게 초등학교입니다. 대피소. 자세히 한번 보겠습니다. 요거는 사고 대비 물질 공장이고요. 자, 개운초등학교 같은 경우에는 수용인원이 264명입니다. 성암초등은 240명. 자, 다 합해봤습니다. 4,009명 나옵니다. 남구 주민만 해도 31만 6천 명입니다. 수용인원은 4,000명입니다. 나머지 31만 명은 어떻게 할까요? 그냥 길바닥에서 죽는 겁니까? 이거를 정부의 안전대책이라고 마련해 놓고 있다는 겁니다. 홈페이지 들어가면 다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동안 국토교통부라든지 울산시, LH는 진짜 허무맹랑한 짓을 해왔습니다. 말도 안 되는 짓을 해왔는 게 일일이 다 설명하기는 시간이 부족할 것 같고요. 하나만 예를 들면 LH는 나중에 녹지 비율을 사기를 쳤어요. 녹지 비율이 40% 안 되는 거를 70%라고 우겼습니다. 콘크리트 건물을 녹지라고 우겼어요. 울산도서관, 야음테니스장, 국민센터, 야음배수장, 도로 이런 거를 녹지라고 우겼습니다. 그래서 70%라고 했습니다. 이런 식으로 국가기관과 정부는 이 국민들을 속이고 있다는 겁니다. 끝으로 국가는 행정이 아니라 행패를 부리고 있고 울산은 도시계획이 아니라 도시를 개판으로 만들고 있습니다. 우리의 생명과 건강을 보호하기는커녕 위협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시민들이 스스로 나서서 우리의 대책을 세워야 됩니다. 이상입니다.